4번은 displacement 할게. Displacement도 어마어마하게 내용이 많아. 일단 displacement는 뭐 때문에 일어나요? 그럼 reactivity. Reactivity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또 reactivity도 우리가 metal로도 reactivity를 따질 수가 있고 할로겐이나 그 할로겐도 metal reactivity를 따질 수가 있잖아, 그렇지? 근데 여기서는 일단 metal의 reactivity를 한번 보자. 카나, 리카, 말, 알, 탄. 탄소 중요하고 안철수, 수소 중요하고 copper랑 Ag까지 이렇게. 이 포인트가 carbon이나 hydrogen 위치는 되게 중요해. Hydrogen 밑보다 반응성 작은 거는 copper랑 silver밖에 없어. 물론 골드도 되지만 platinum도 되고. 어? 근데 gold나 platinum이나 이런 물질들 자체는 우리가 unreactive하다고 많이 계속 논하는 거니까. 또 displacement는 반응성이고 반응성 큰 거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실험이 뭐냐면은 마그네슘 가루에다가 copper oxide 가루를 넣고 가열을 해. 그러면 이제 copper oxide는 ionic compound지만 쓰기는 이렇게 쓰지만 Cu2 플러스하고 O2 마이너스 이렇게 쓸게. 예? Solid지만. 그러면은 마그네슘이 copper보다 반응성이 크니까 얘네 둘이 넣고 가열하면 반응성이 큰 놈이 이온이 잘 되는 거야. 이온이란 거는 메탈 입장에선 전자를 잃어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non-metal 입장에서 electron 얻는 거니까 이온이 잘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여기 이렇게 껴들어가. 이게 displacement야. 그래서 MgO라고 쓰는 거야. 근데 MgO라고 쓰지만 실제로는 MgO가 Mg가 전자를 잃어버려서 2 플러스가 되고 O2 마이너스가 돼서 결합을 한 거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copper가 튀어나와. 이렇게. 이게 이제 displacement reaction이고 이 metal의 reactivity 때문에 나타나. 근데 이 반응이 reactivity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iron extraction에서도 Fe2O3 같은 거 할 때 iron이 또 카본보다 반응성이 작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카본을 넣어주거나 carbon monoxide를 넣어줘. 근데 실은 carbon monoxide가 더 reducing agent로는 강해. Reducing agent. 그래서 이걸 가열해주면 우리가 식은 Fe하고 플러스 CO2가 되면서 얘가 또 여기에 껴들어가는 거랑 마찬가지야. 껴들어가면서 carbon G가 CO2가 되면서 옥시전을 얻었으니까 oxidize 됐지만 여기서 oxidize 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carbon이 reducing agent로 작용을 했다. 이 말이 훨씬 더 중요해. Reducing agent로 작용을 했다. 이 말. 그래서 이것도 실은 Iron이 carbon보다 반응성이 작아서 나타나는 displacement reaction의 일종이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 반응도 되게 중요한 반응이 되는 거고, displacement reaction. 되겠어? Displacement에서 조금 헷갈리겠지만 non-metal을 잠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Non-metal 같은 경우는 할로겐은 이게 거꾸로 메탈하지 말고 non-metal로 하면 할로겐 같은 경우는 지워도 되지? 나중에 좀 못 적어도 나중에 봐봐. 할로겐 같은 경우는 chlorine이 반응성이 제일 크고 브로민, 그다음에 iodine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반응성이 되게 reactive해. Reactive 해가지고 chlorine 가스를, chlorine은 가스지, 그치? 가스를 2KBr aqueous solution에다 넣어. Aqueous solution은 Br-가 녹아있어서 colorless예요. Colorless. 이 상태에서 넣어주면은 chlorine이 반응성이 크니까 chlorine이 전자를 얻어, electron을. 그래서 이렇게 돼서 chlorine이 Cl-가 되는 거야. 실은 Br-에서 전자를 뺏은 거랑 마찬가지. 이렇게. 응? 그래서 2KCl이 돼. 왜냐면은 K 플러스 Cl 마이너스로 나눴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Br2가 녹아들어. 그럼 Br2가 여기 녹아서 생기거든. 근데 Br2가 원래 orange brown이야. Orange brown인데 물에서 녹았을 때는 약간 yellow 색깔을 띈다고. 그래서 색깔 변화를 통해서 반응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있어. 이거는 non-metal이니까 음이온이 되는 거야. 전자를 얻어야 되니까 electron을. 그래서 이거 half equation, 이 ionic equation으로 Cl이 2가 K 플러스는 의미 없어. K 플러스 아무것도 안 해. 똑같이 변화가 안 되니까 spectator ion을 빼고 2Br 마이너스 화살표 2Cl 마이너스 플러스 Br2 이렇게 쓰는 거지. 그래서 얘는 electron을 얻었으니까 reduce 된 거고, 그 다음에 얘는 electron을 잃었으니까 oxidize 된 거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것도 일종의 displacement reaction인데 얘는 색깔 변화가 되니까 colorless에서 yellow. 그러니까 실험에 많이 나오겠지. 얘가 제일 많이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야. 맨날 설명을 하는 거지. 괜찮겠어?
Oxidize 됐는데 왜 oxygen이 없어요?
Oxidize 되는 건 두 가지 입장이야. 그래. Gain, 만약에 물질이 반응해서 gain oxygen이면은 oxidize 맞고, oxygen을 항상 반응에 수반하진 않잖아. 그래서 electron 입장에서는 lose electron 돼도 oxidize 된 거야.
그래서 electron이 봐봐. Ca2면은 원래 중성이거든. 중성 있는 놈이 전자를 얻은 거야. 두 개가 하나씩. 그러니까 전자를 얻었으니까 reduce고 Br- 원래 electron 있었던 게 원래 중성이 된 거야. 중성이란 건 원래 상태가 된 거야. 어? 할로겐은 2로 존재하니까 원래 상태가 돼서 전자 electron을 잃어버렸으니까 oxidize 된 거지. Oxidation은 두 가지 측면으로 옥시전을 얻는 반응, electron을 lose하는 반응 두 가지를 얘기해줘. 그래야지 옥시전이 없는 반응에서도 oxidation도 될 수 있고 reduction도 될 수가 있어. 좀 더 의미 자체는 좀 넓지. 또 다른 정의도 내릴 수가 있고. 끊어줘야 돼.
네, 아.